빠라밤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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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밤 빠바밤빰 빠라밤빰 빠바밤빰 빠바밤. 아! <laughs> 컷! 노래가 이겼다. 애송. 살다 살다 또 보트에서 총질하는 건 또 오랜만이네. 너너너너너너너너너. 어? 뿜! 너무 급하셨어 마음이. 아이고 이거 뭐야? 차에 잔뜩 가져오셨네 이거. 어? 이 집 발레 잘해. 이 집 발레 잘합니다. 진짜로 이 집 발레 잘함. 믿고, 믿고 맡겨도 돼. 잠깐만, 너 그거 반칙이다. 야이, 야 이놈아. 누가 그런 이상한 도리토스 타고 다니래. 저 녀석 봐라. 완전히 자기 꿈을 펼치고 있잖아. 음. 야! 야 뭐야 이거! 어떻게 죽였어! 미친! 야 인생샷이다! 야. <laughs> 아니 배그를 이렇게 섹시하게 잘하는데 왜 여자친구 방구석에서만 섹시해서 그런다고? 너 너무 세게 때리는 거 아니야? 오늘 왜 이렇게 세게 때릴까? 아프네 좀. 응? 좀 아프다 오늘. <laughs> 다음에 다음에 이 녀석 때문에 할 수 있었다. 아 진짜. 님들 칠백 미터면 소음기 소리도 안 들려. 그냥 소리도 없이 툭 맞고 죽은 거야. 내 그럴 줄 알았다. 왜 안 오나 했네. 저 나무 뒤에 사람이 있는데? 한 명 더 있을 텐데?
저거는 시간 주면 안 됐어 절대. 내가 개피여도 얘한테 죽거나 아니면 이기거나 했어. 저 앞에 올라와요. 이제 언덕 위에 올라옴. 삼 번 가있어. 이 번으로 바꿔. 이 수류탄 있으면 죽겠는데 얘 수류탄 있는데 제 시체. 와, 까비. 잘한다. 마지막에 침착하게 잘하네. 이번 판 치킨 중요한 게 아니다. 무려 인생샷을 했다. 영 점을 여기서 딱 조절을 합니다. 보트를 보고. 와, 이게 머리를 맞아? 칠백 미터. 소리도 안 들림. 마지막에 되게 침착하게 잘했는데 이 사람이. 이거는 안 나갔네. 아, 여기서 졌어. 사실 여기서 졌어. 여기서 진 거임. 각이 너무 불리했다. 얘가 기다리는 거여서. 난 얘가 여기서 자기장 맞으면서 들어올 줄 알았거든, 일로. 근데 이 사람이 침착하게 안 나오고 다시 들어가잖아. 우지.
哎，说好的不打的这个屌毛！哎，刚刚他说话了，我操！
<laughs> 왜 욕을 해?
这个逼真狗！
올라가겠는데?
我靠，老阴逼这一个。